천천히.
Oh, Christ. Nathan just texted me. He says there won't be any evidence left after he's done.
What?
Shit. We have to go to the junkyard right now.
<gasps> 시체를 처리하는 거 아니야, 진짜? 시체 건드린 거 아니야? 위험한데.
Stop stomping around, Chloe.
Right. Just get ready to use your rewind fast if Nathan tries to jump us.
오, 긴장된다. 아, 달 한 개 됐어요? 아, 못 봤지, 왜? 잠깐 채팅창 보다가. 아, 내가 움직여야 되는구나. 컴퓨터 PC 점유율이 지금 85%, 막 90% 이렇게 넘어가요.
Come on.
왜 이러지?
Nathan needs to die now.
Oh, for God's sake, Chloe, you have to be quiet.
감사합니다, 추천.
We could die, okay?
어디였지, 아까? 깜짝이야, 씨. 무서워.
You're gonna suffer, Nathan.
<laughs> 공포 영화야, 이거? 어디지?
God, I want to fucking kill that little psycho.
Hey, I can't focus if you're yelling.
평소에는 이렇게까지 CPU 점유율이 안 올라가는데.
Please.
Max, please hurry!
어어어. 네, 추천 감사해요. 없는 거 아니야?
Oh God, Max, look. She's still there.
아직 있어, 아직 있어.
Don't look, Chloe.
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냐? 아니. 오! Oh my god. 시간이 안 돌려져.
Chloe! Look out.
What the fuck?
오! 뭐야?
Chloe.
Oh my god. 와. 근데 왜 맥스는 안 죽였을까? 누구지?
와, 와, 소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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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야. 그 이상한 사진들. 와, 얘가 찍은 거 아니야? 아니면 얘가 하수인가? 뭐지? 와, 쩐다, 진짜. 와, 참, 대박이다. 와, 클로이의 요구를 수락한 사람도 의외로 많네요. 58%? 오. 헐, 빅토리아에게 경고를 하지 않은 7%야, 나는. 아, 대박. 아니, 말을 해도 안 믿어지니까. 인성이 아니라. 나는 했는데 안 믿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. 인성이 또. 아, 나는 왜 이렇게 끝났지? 어, 와, 사이코 살인마. 선생님이 이 벙커를 쓰는 거 아니야? 그죠? 아, 그러니까 또 영어로 나와. 자, 마지막 에피 맘에 안 듦, 작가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. 그것도 다 은근히 스포가 돼요. 그냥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, 작품에 대해서 그냥 웬만하면 말하지 말아주세요. 네, 그거 은근 자꾸 그렇게 하면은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. 아, 양극화되다.
마지막 이제 진짜 비밀이네요. 그죠? 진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발 스포하지 말아주시고, 스포를 하게 된다면 가차없이 스포를, 아무튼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. 그죠? 저거 뭔데? 막 이러고. 아이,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. <laughs> 알겠죠? 우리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는 대로 할 테니까, 미리 체금. 이제 지금부터 낌새가 보이시는 분은, 네, 채팅 금지 들어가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씨, 클로이 죽은 거예요, 그러면? 아, 범인은 절름발이. <laughs> 아, 범인은 절름발이. Oh my god. 여러분, 근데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. 아, 심봉사 눈 뜬대요. 아, 범인은 인츠야. <laughs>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. 아, 아니야. 난 다 살리기 위해서. 브루스 윌리스, 읍, 읍. <laughs> 귀엽다, 이거.